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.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우리나라에 다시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기 시작하셨습니다. 아, 언론에서 보면 미국 쪽, 중국 쪽, 일본 쪽 이렇게 삼 개국에서 어, 우리나라에 아, 미용 여행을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. 외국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는 좀 특성이 있는데 우리나라하고 가장 다른 건 오랫동안 머물지 못한다는 거. 어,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한 십 주 정도에 걸쳐 천천히 치료하던 것들을 요 패키지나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어, 외국분들이 오셨을 때 일 주나 이 주 안에 어, 치료를 몰아서 하는 그런 패키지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. 아, 가장 특징적인 거는 역시 무리가 되지 않게 치료를 한다. 여러 가지. 그렇지만 어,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게 효과는 좀 확실하게 보일 수 있게 한다. 빠른, 빠른 시간 내 효과를 보일 수 있게 한다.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대부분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게, 아, 리프팅과 미백 이 두 가지를 만족하면 상당히 피부가 좋아지기 때문에, 아, 특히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거기에 착안을 해가지고 저희가 패키지를 만드는데, 역시 리프팅에는 아, 상황에 따라서 써마지를 하든지 울세라를 하든지 이 두 개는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리프팅은 어느 연령이든지 해도 피부에 탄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단시간에 효과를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써마지나 아니면 울세라 요 리프팅의 패키지는 반드시 들어가고, 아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드리는 게 더블 타이트 치료가 있습니다. 더블 타이트를 저희 병원에 주력하는 이유는 요 미백과 탄력을 동시에 줄 수 있으면서 단시간의 효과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 보통 일주일이나 이 주가 지나면 아, 피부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광택이 나고, 그 다음에 광택이 나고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주름도 좋아지고 미백 효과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아, 더블 타이트를 만약에 가능하다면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를 하고, 아, 그 밖에 레블라이트 레이저는 아, 국내 환자분들한테는 상당히 많이 쓰는 레이저거든요. 미백. 그런데 상당히 반복적으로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치료는 외국 환자분들한테는 많이 어울리지 않아서, 아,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레블라이트나 이런 미백 레이저, 토닝 이런 치료는 좀 저희가 자제하고 있고, 아, 그 밖에 탄력을 줄 수 있는 스타룩스나 그 다음에 피코 레이저 같은 것들을 아, 상황에 따라 저희가 넣어서 패키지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단시간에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레이저를 집약해서 아, 치료를 하는데, 아, 국내 환자들처럼 아주 오랫동안 치료를 해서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레이저들은 저희가 아, 좀 자제하고, 아, 효과를 빨리 많이 볼 수 있는 치료로 패키지를 만들어서 어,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